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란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형이 결정되자 예수님에게 온갖 모욕과 폭행이 가해지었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씌우고 경례하면서 조롱했습니다. 뭐라고 조롱했습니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 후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절하면서 희롱했습니다. 그들이 입힌 자색 옷은 왕이 입는 옷을 염두에 두고 입힌 옷이고, 머리에 씌운 가시 면류관은 왕이 쓰는 왕관을 염두에 두고 씌운 것이고, 예수님의 머리를 친 갈대는 왕이 들고 있는 금홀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초라한 모양과 행색을 하고 있는 왕의 모습을 연출함으로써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유대인의 진짜 왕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수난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조롱과 희롱이 이어지고 난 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특이한 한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인데 그냥 길을 지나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로마의 군인들이 이 사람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서 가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탈진 상태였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갈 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로마의 사형법에 따르면 이런 죄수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갈 때 다른 사람이 도와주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혼자서는 도저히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마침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었고 군인들이 이를 발견하고 불러 세워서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지고 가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21절을 보면 이 사람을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였다고 소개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갈 당시에 사람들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냥 지나가던 사람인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이 나중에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되었습니다. 특별히 시몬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는 초대교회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16장 13절에서 바울이 시몬의 아들 루포와 시몬의 아내를 특별히 언급할 만큼 구레네 시몬과 그의 자녀들이 로마 교회의 핵심적인 멤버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구레네 시몬의 아내는 로마서 16장 13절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그는 곧 내 어머니이기도 하다고 소개할 정도로 신앙이나 인품이나 모든 면에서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그 와중에 세상의 권세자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로마의 총독 빌라도와 같이 이름 없는 자들은 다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몰았고 로마의 군인들조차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까지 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빛나는 한 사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세상에서 중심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시골 구레네에서 올라온 사람, 주변부 인생, 변두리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람을 오히려 복음의 역사, 하나님 나라 역사의 중심에 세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껏 우리가 살아온 인생이 주변부 인생이었다고 할지라도 결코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껏 내가 살아온 인생이 어떤 인생이었을지라도 누구나 오늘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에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역사, 하나님 나라 역사의 중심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의 가족들에게도 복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작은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나라 역사의 중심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오늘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 섬김의 기회, 이 모든 것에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섬김의 기회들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며 자신을 드림으로 복음의 역사에서 중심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23절을 보면 몰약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게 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몰약 탄 포도주는 일종의 마취제입니다. 십자가 처형을 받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좀 덜 느끼라는 차원에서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거절하셨습니다. 마취제의 힘을 빌어서 고통을 덜어내려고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힌 채 느껴야 할 세미한 고통까지 온전한 정신으로 다 견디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된 지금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 고통을 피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구원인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그 순간까지, 그리고 고통을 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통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그 고통에 직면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헌신과 사랑을 기억하는 사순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든지 아버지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님 닮아가며 예수님 따라가기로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의 가족들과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작은 헌신과 수고도 기억하심을 기억하면서 어떤 일에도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열심으로 기쁨으로 그 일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